예, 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게임에 관련된 이제 헌법소원 이야기입니다. 게임에 대한, 게임물 검열에 대한, 그러니까 심의죠. 심의에 대한 자체가 이제 헌법에 일치하지 않는다. 헌법소원이 들어갔기 때문에, 심판을 청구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제 향후 어떻게 이제 이 사안을 봐야 되는가, 그리고 특히 이제 게임 산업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하는 것들이 아직 결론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상당히 좀 재미있게 본 게, 게임 이용자 21만 명이 게임 유통을, 뭐 예를 들면 사회 질서를 문란하게 할 우려가 있는 게임 유통을 원천 금지한 게임 산업법을 이제 위헌이라면서 소원을 청구했는데, 21만 명의 숫자도 아주 역대급이고요. 그만큼 사실 게이머들의 분노가 좀 누적되어 왔다는 이슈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범죄, 이제 폭력, 이제 음란, 이 세 가지 이제 이슈가 있습니다만, 플러스 이제 게임위에서 하고 있는 게 사실은 여기에서는 이제 빼고 있습니다만, 청구 이후에서는 빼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게 사행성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한 걸 보면 전략적인 판단을 하지 않고, 조금, 뭐라 그러나요? 조금 조급하게 하지 않았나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좀 영상을 좀 만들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이유를 청구인 측에서 대고 있습니다만, 법 조항의 모호한 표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그 말 맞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저도 이제 대단히 이제 문제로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다른 컨텐츠, 특히 이제 영화하고 비교해 볼 때 게임에 대한 차별적인 어떤 심의, 게임에 대한 차별 행위가 너무 강하다는 겁니다. 근데 대전제로 우리나라가 좀 어떤 나라인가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슬프게도 한국을 보게 되면 법치에 입각한, 법에 근거한 선진국이 아직은 좀 되지 못했다는 걸 볼 수 있는 게, 게임물에 대한 심의, 이게 결국에는 미국이나 유럽, 일본과 같은 그런 국가들에 비해서 우리도 이제 선진국입니다만 여전히 이제 후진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이나 일본, 유럽은 게임물에 대한 심의에서 검열적 성격보다는 사전에 이제 부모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형태의 어떤 성격들이 훨씬 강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특히 미국이 그렇습니다만, 미국의 이제 콘솔 같은 이 샵에 가게 되면 연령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령 폭력성이 주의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부모가 게임을 사줄 때, 또는 청소년 게임물을 볼 때, 예를 들면 그게 이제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가 또는 권고가 몇 살인가 이걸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15세로 돼 있는데, 뭐 미국이나 유럽은 그렇습니다. 15세로 돼 있는데, 그걸 예를 들면 12세의 자기 아들에게 또 딸에게 게임을 사줬다 부모가 해도 법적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단지 그건 권고사항입니다. 유럽이나 일본도 기본적으로 동일한 원칙을 적용을 하고 있고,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가 장기적으로 게임이라는 게 이제 그런 권고, 그러니까 민간의 심의가 아니죠. 민간의 기구에 의한 정보 제공, 이게 갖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한국은 처음에 이제 태생 때 이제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특히 이제 한국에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었던 게 여러 가지 뭐 배경이 있습니다만, 대표적인 게 사행성 이슈입니다. 과거에 게임을 지금 현재 관리위원회, 처음에 이제 게임물 등급 위원회인가 이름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그게 나오게 된 가장 직접적인 계기가 뭐였냐면 바다 이야기거든요. 지금 이제 벌써 한 20년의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바다 이야기가 얼마만큼 한국 사회 전반을 초토화시키는가를 이제 많은 분들이, 특히 게이머분들이 좀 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바다 이야기하고 사실 게임이 한 통 속으로 묶여가지고 정말 특히 아케이드 게임, 지금 그래서 아케이드 게임이 초토화돼가지고 아케이드 게임은 지금도 이제 산업으로서 거의 뭐 이제 괴멸 상태. 그래서 우리나라 아케이드 게임은 뭐 거의 존재. 그래서 맨날 요즘 아케이드 게임을 보게 되면 그 뭡니까 슬롯머신류라든지 성인 도박 게임 이런 쪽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고 또 가고 있는 게 결국에는 그 당시 바다 이야기에 결국에는 산업 전체가 도매금으로 넘어가면서 결국은 초토화돼 버렸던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그 후에 게임의 관리가 생긴 거고요. 우리가 이제 또 한 번의 그런 전례를 보게 되면 확률형 아이템입니다. 확률형 아이템이 이제 겨우 법제화돼서 올해 마켓 게임 망제 그걸 내버려뒀으면 진짜 바다 이야기 아마 재판이 됐을 겁니다. 확률형 아이템에서도 결국 이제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자율기구거든요. 확률형 아이템에서 자율기구. 그거 뭐 2015년부터인가 한국 게임산업협회 정말 거의 산업발전의 기능도 하지 않는 그런 뭐 협회로 보입니다만, 그 협회가 만든 기구가 결국에는 한국게임정책자율기구, 흔히 G속이라고 부르는 그 기구였는데, 자, 그 기구가 <laughs> 과연 법 제정 이전까지 어떤 활동을 했는가? 왜 확률형 아이템을 막지 못했는가? 왜 정보 공개조차도 하지 못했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지속은 한국게임 정책 자율기구에서의 자율규제는 완전히 실패했다고 이제 누구나 인정하지 않습니까? 법이 제정됐고 그 법이 통과가 됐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볼 때 이제 헌법 소원을 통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헌법 소원 심판이죠. 청구를 했는데, 이 과정 이전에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게 과연 없는가? 그 다음에 과연 이 게임물 관리위원회가 없어지고 국가에 의한 이런 심의가 없어지고 민간에 과연 넘어갈 경우에 결국은 이 확률형 아이템에서의 이런 어떤 자율규제의 문제가 또 발생하지 않을 건가. 그리고 결국은 지금 그 바다 이야기에서 제가 예를 들어드렸습니다만 바다 이야기 같은 그런 어떤 민간에 의한 이런 파행적인 어떤 이슈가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냉정하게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이제 일관되게 주장해온 게 게임물 관리위원회라는 것은 필요악이다. 그러니까 악한 존재이고 사실은 이게 제거돼야 할 존재지만 시기적으로는 당분간은 유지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제가 이제 보고 있는 게 이유가 뭐냐면 과거에 게임 질병 코드에 대한 반대할 때의 경험 때문입니다. 그때 저희 이제 한국 게임학회를 중심으로 한 100여 개의 단체를 모아가지고 반대 투쟁을 했습니다만 그 당시 정말 놀랍게도 한 30개, 40개가 넘는 단체들이, 아니 단체가 아니라 학회가 지원 사격을 했다는, 모였다는 게 대단히 놀랍죠. 아마 게임사 역사상, 게임산업 역사 전무후무한 일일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경영학 관련된 학회, 즉 게임하고는 사실 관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경영학 관련된 학회 등등이 한 10여 개가 모여서 특히 영화, 뭐 애니메이션, 뭐 이런 학회들이 모여서 게임 산업을 지지했고 그걸 이제 반대했다는 이런 게 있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그런 일단 막았습니다만, 최근 다시 이제 그 질병 코드를 도입하니 어쩌니 해서 한번 또 논란이 됐습니다만, 의료계를 보게 되면 대단히 강경하게 자신들의 원리 원칙을 재무장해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게임 산업계에서는 전혀 뭐 거기에 대해서 지리멸렬하게 대응도 제대로 못하는 과거에 했던, 결국에는 의료계에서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요. 저도 직접 들었습니다만, 지난 그러면 한번 저지된 때 4년 동안 또는 5년 동안 니들 뭐하고 있었냐, 여러분들은 그런 어떤 사회적인 우려를 불식시키고 뭐하고 있었냐는 그 비아냥을 들었었거든요. 결국 이번에 했던 그 뭐 토론회 등등을 보면 의사들에게 일방적으로 밀리는, 결국에는 이런 헌법소원보다 더 심각하게만 질병 코드가 등장을 하게 되면, 등재가 되게 되면 결국은 특히 우리나라 같은 문화에서는 게이머들이 또는 게임이 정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 물질로 이렇게 지정이 될 수 있는, 또는 그렇게 사회적으로 낙인 찍힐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는 점에서 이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이슈거든요. 그런 점에서 왜 이번에 이 게임 질병 코드가 다시 논란이 됐을 때 그걸 다시 사회적으로 대대적으로 뭐 우리가 흔히 뭐 게임산업협회가 있습니다만 게임산업협회가 나서서 하지 않으셨는지 <laughs> 참 궁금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번 사태하고 게임 질병 코드가 오버랩돼서 겹쳐서 보이는 거고요. 필요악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이슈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엔 이번 사태를 초래한 직접적인 계기가 그냥 뉴 단간론파 V3에 대한 심의록, 회의록인데요. 일반적으로 게임위가 회의를 할 때 대략 이런 형태로 가고 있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뭐냐면 위원들이 9명이 있고 뭐 위원장 포함해서 10명입니다만 위원들이 전문성이 별로 없습니다. 몇 명밖에 없습니다. 전문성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한 3명, 4명 되나요? 극히 소수입니다. 나머지는 주로 시민단체 이런 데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게임에 대해서 적대적이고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미 위원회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위원회가 항상 특정 게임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공격적인 결론이 나는 게 굉장히 많고요. 이게 첫 번째 이제 운영의 이슈입니다. 운영의 이슈. 그래서 위원장과 위원들 구성만 제대로 됐고 되면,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위원장이 이번에 뭐 새로 이제 서태곤 위원장이 임명을 했어요. 지금 취임을 했습니다만, 뭐 그 이전 위원장을 보면 특히 확률형 아이템을 방치하거나 조장해서 거의 우리나라 게임 산업이 확률형 아이템으로 폐해 완전히 초토화될 때까지 방치했다. 이런 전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위원장하고 위원들이 게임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그리고 그걸 효과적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운영한다면 사실 이번에 제기됐던 많은 문제들이 명확하게 좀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들이 전문성이 없으니까 게임을 관리는 어떻게 되냐면요. 연구원들이 분석해서 게임을 올리면 위원들이 그걸 쭉 훑어보고 그리고 뭐 검토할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훑어보고 그들의 선입관에 의해서 이거 재단하려고 하는, 또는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연구원들이 이야기하면 대충 또 그냥 아 그런가요? 라고 넘어가는, 그러니까 두 개의 문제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는 내용을 제대로 분석하거나 게임을 해본 경험들이 없거나 또 게임에 대한 전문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원들이 하는데 휘둘린다는 것, 위원들이 보고하는 것에. 두 번째는 위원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또는 게임에 대한 내용을 디테일하게 올려도 그걸 따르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주관적으로 해서 뉴 단간론파에서 나오는 그 회의록을 보게 되면 결국에는 이게 뭐 이제 심의 거부, 그러니까 심의 등급 거부가 다수로 결국에는 된 게 그것 때문입니다. 이미 선입관을 가지고 들여다보기 때문에 위원들의, 연구원들의 말 자체가 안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그게 저는 그래서 운영에 있어서 또는 구성에 있어서 전문성과 효율성, 이게 대단히 중요한 효율 이슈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결국에는 내부 이제 구조에서 우리가 이제 결국에는 이번 모호성을 이제 문제 제기를 했는데요. 결국 그 모호성은 사실은 게임에 대한 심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반의 법률이 그런 모호한 부분이 태반입니다. 왜? 한국은 우리가 선진국이라 하지만 특히 미국이나 유럽과 비교해 볼 때 법치주의가 아니거든요. 국가 전체가 인치주의입니다. 인치. 그래서 국민 정서나 감정에 의해서 법적 해석이 달라지는. 이건 그래서 이건 게임에 대한 부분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근데 영화하고 왜 차별을 하냐고요? 왜? 제가 우리나라 게임 산업 그 초기부터 일관되게 CEO들에게 요청하고 설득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영화인들처럼 거리에 나와서 국민들에게 대표들이 김택진이나 방준혁이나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 또 김범수 뭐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국민들에게 직접 호소합시다. 영화인들 보세요. 영화인들은 심지어 시위할 때 어떻게 하냐면 예전에 이제 극장 쿼터제 뭐 이런 거 이제 철폐 반대 시위하고 이럴 때 전부 나오면 예를 들면 정말 배우들이 나와서 가장 전면에 서서 국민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여성 배우 또 남성 배우들 나와서.
예를 들면 뭐 안성기 배우 이런 분들이 나와가지고 했는데 놀랍게도 그들의 영화는 어떻게 보면 집단적 문화가 강한 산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들었기로는 출석 점검, 그러니까 누구 나왔어? 안 나온 사람 누구야? 라는 이런 어떤 이 출석 체크를 했다는 뭐 에피소드도 있습니다만, 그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결국에는 그 정도의 결집력이 강한, 그리고 국민들에게 호소력이 강한 영화 배우들을 가지고 있다는 산업입니다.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인치국가라는 법치가 아니고 국민 정서를 움직이지 않으면 사실은 법하고 관계없이 결국에는 이런 문제들이 항상 국민들에 대한 게임에 대한 반감과 적대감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어떤 CEO 하나 제 말을 귀담아 듣거나 실제로 행동에 나가서, 저는 뭐라고까지 호소를 했냐면요. 역에 나가서 유인물이라도 뿌립시다. 띠두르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우리가 이런 부분 문제가 어려움이 있다는 걸 호소합시다. 이런다. 누구 한 사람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결과가 20년이 지나서 25년이 지나서 이 모양이고요. 여전히 20년 전이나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게임에 대한 국민적 인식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걸 사실은 제가 필요하기라고 이야기했듯이 막아주고 방패막이라 해야 되는 게 게임을 관리위원회인데, 그동안의 위원장들이나 위원들은 뭐 글쎄요, 사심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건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 뿐만 아니고 이런 어떤 심의했던 그 규정이나 심의했던 내용, 그 다음에 심의의 명확성 이런 것 자체를 방기하고 있었다는 것, 이게 사태보다 본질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이제 헌법소원에 대한 결과, 아마 제가 볼 때는 국민의 그 헌법 재판소도 결국에는 국민들의 정서를 또는 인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여전히 게임에 둘러싼 여론은 두 개로 쪼개집니다. 예를 들면 교육계라든지 학부모들은 여전히 게임에 대해서 대단히 적대적이고요. 산업계에서는 게임에 대해서 여전히 이제 여전히가 아니죠. 그건 당연한 거고, 게임에 대한 미래 산업, 뭐 저도 이제 후자에 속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전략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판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설득할 것이냐, 반대하는 사람들을 또는 그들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하는 게, 어떻게 설득하는 게 중요할 것이냐는 그 관점에 좀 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볼 때 지금 아까 이제 제가 두 가지 말씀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게임을 현재 헌법소원 이전에 우리가 좀 주의 있게 봐야 될 게 하나가 게임물 관리위원회 위원들의 전문성과 위원장의 소신. 그런 점에서 이번 서태근 위원장 같은 경우도 만약에 3년 이후로 생각하지 않는다면 단호하고 소신 있게 결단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번에 국감 모습은 좀 실망스럽습니다. 제가 기대하는 서태근 위원장의 모습은 아닙니다. 자기의 소신을 정말 당당하고 단호하게 밝히고 3년 이후로 생각하지 않는다면요. 그리고 실제로 게임산업 발전을 위해서 정확하게 자기 의견을 밝히는 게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국감의 모습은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뿐만 아니고 위원들의 전문성과 그리고 또 심의에 있어서 내용을 명확하게 하고 그 내용을 게이머들이 납득할 수 있게 사실 기준을 명확하게 하는 것. 미국이나 일본 정도의 기준이라도 도입해서 심의 기준을 명확하고 디테일하게 정리해 주는 것. 이게 헌법소원 전에 먼저 게이머 관리위원회가 선제적으로 좀 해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